예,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광진입니다. 본질이 전에요, 참모총장님.
네.
방금 신문에 보니까 10시에 사의를 표명하셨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인가요?
그
사의를 표명하신 적 있습니까, 참모총장님?
장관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총장께 물었습니다.
네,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장관 답변하십시오.
예, 없습니다.
예. 장관님, 을사오적 5명 이름 아십니까?
예, 이완용, 송병준, 박제순,
예. 예.
예, 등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 알지 못하죠. 을사오적이란 이름만, 명칭만 알고 잘해야 이완용 하나를 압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이 문제, 윤일병의 사건이 과연 대한민국 사회의, 대한민국 군의 하나의 사건이냐. 정말 초유의 사건, 대한민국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사건인데 이 사람이 정말 특이하고 특별한 케이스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지난 4월 달에 폭력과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 전수조사하셨죠?
예.
예, 그게 얼마나 나왔습니까?
보고받은 게 3,900여 명이, 예, 관련된 걸로 나와.
3,900여 명이죠. 예, 대한민국 국방부가 육군이 자체적으로 확인하신 것만, 확인되지 않은 것은 그보다 훨씬 더 많겠지만 확인한 것만 3,900건이 지금 이 시간에도 폭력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사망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죠. 가장 최근의 사망, 7월 10일 날 18층에서 떨어져 죽은 친구 이상병 아시죠?
예.
윤일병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군이 안고 있는 지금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죽는 사람만 1년에 150명씩 죽습니다. 그냥 다치고 영창 가고 피해를 입고 하는 것 빼고 죽는 사람만 150명씩 죽습니다. 윤일병 사건이 나고 어떤 유족분의 한 분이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그리고 평평 울면서 이 말씀 하셨어요. 그래도 나는 그 부모가 참 다행이라고, 나보다는 낫다고 생각한다. 그래도 그 부모는 내 자식이 왜 죽었는지는 알지 않냐. 나는 왜 죽었는지도 모른다. 라고 하면서 펑펑 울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지금 이 사건도 실제로 중간에 수사관이 윤일병이 깨어날 것 같다라고 하니까 말을 번복해서 바뀐 거 아닙니까? 그러죠? 총장님.
예.
예. 아마 깨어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죽을 거라고 정리가 됐으면 이 친구들 그냥 그렇게 밥 먹다가 회식하다가 죽은 걸로 그렇게 처리됐을 겁니다. 그러면 아마도 지금처럼 이슈화 되지도 않고 순직 처리도 되지 않고 순직 심의하는데도 몇 개월 걸리고 아마 받아들이지도 않고 그렇게 넘어갔겠죠.
그 병사 한 명이 그 소위 말하는 양심선언 개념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종합적으로 대한민국 군에서 지금 장관님이 이후의 결과로서 뭐 이렇게 하겠다 뭐 많은 말씀 하셨는데요. 그냥 지휘서신 내리고 뭔가 강화시키겠다라고 하는 의지 표명하셔가지고 아무것도 개선되지 않습니다. 시스템 자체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군에 제가 사망자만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폭력까지는 다 너무 많아서 사망자만이라도 일단 말씀드립니다. 사망자의 처리 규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귀책 사유로 사망한 경우에는 지휘관의 책임을 묻지 아니한다. 그러니 결국은 본인의 귀책 사유가 있어야 지휘관은 책임을 묻지 않죠. 책임을 면하게 되죠. 살아남은 사람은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를 펼 수밖에 없는 규정을 군 자체가 갖고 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면 연대장 선에서 책임지면 안 된다, 더 높이 가라 말하지만 맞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진실규명을 제대로 하지 않는 지휘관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이 가장 더 심각합니다. 진실규명을 제대로 하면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혹은 일정 정도 면해질 수 있는 그 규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정말 죽음에 대한 이유를 밝혀내려고 하는 의지를 갖고 지휘관들 살아남아서 남은 진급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죽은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를 갖춰주지, 그러지 않으면 책임 면하려고 하고 얘는 원래 죽을 사람이었고 원래 정신이 좀 이상했다라고 하는 걸로 나타나는 거죠. 그게 지난번 이상병 사건으로 처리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이 친구는 병원에 입원시켜야 될 사람을 영창 보내가지고 그리고는 병장 전역을 해야 되는 날짜까지 만료를 시켰는데 뭐 지휘관도 아니고 일반 사병을 병장 진급도 안 시키고 상병으로 전역시켜가지고 전역 당일날 18층에서 떨어뜨려 죽인 거 아닙니까? 두 번째, 수사기관의 민간인 참여 부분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만 꼭 필요합니다. 지금 뭐 유족도 마찬가지고 수사 결과에 대한 보고나 내용을 알려달라고 국회가 요구를 해도 국회에도 공식적인 답변서로 수사 중이기 때문에 답변 드릴 수 없다라고 하는 그 한 줄, 그것만 뗄렁 보내주고 맙니다. 유족과 민간 전문가 그리고 국회 등이 참여할 수 있는 조사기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일반적으로 사망사건이 일어나면 뭐 한 50, 60%의 유족분들은 사망에 대한 이유나 군 검찰이나 조사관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수긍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한 30, 40%의 분들은 동의하지 못하실 수 있고 혹은 내 자식이 그렇게 죽었을 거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게 의문사가 되는 거죠. 그게 1년에 100여 건 가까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대한민국은 재심기구라고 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결국은 군 수사기관이 그대로 수사를 도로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2006년에 있었던 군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라고 하는 그 재심기구가 없어진 이후에 2006년 이후부터 재심을 할 수 있는 기구 자체가 지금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과 관련한 합당한 제도 개선을 국방부나 육군 차원에서 혹은 국회 차원에서 논의를 해야 됩니다.
국가기관이 여러 기관이 있습니다. 군뿐만 아니라 순직을 권고하거나 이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기관이 국가인권위원회, 권익위원회, 그리고 재판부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군은 국가인권위원회나 국민권익위원회나 재판에서 결과가 나거나 그래서 순직을 권고를 하고 순직 처리를 요구를 해도 다시 그걸 원래 조사했던 국방부 혹은 육군의 조사본부로 이첩시키는 것으로 라고 하는 걸로 정리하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좀 제도 개선을 하셔가지고 다른 국가기관의 권고사항에 대해서도 수긍하고 동의하는 방식들을 좀 제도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시스템 자체를 바꿔야지 이것이 해결되고 문제가 개선되지, 윤일병 사건 이 하나만 이 친구가 정말 이 부대만이 특이했고 얘만 뭐 사형을 시키고 사형으로 기소시켜서 정말 강한 응징을 해야 된다. 얘만 이완용이다. 이거 만들어가지고는 제도 개선 안 됩니다. 지금도 3,900명이 폭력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 국방부의 조사만으로도 3,900명입니다. 하나만 더 마무리 드리면요. 장관님, 지금 이등병, 일병, 상병, 병장 계급이 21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떻게 분포되는지 아십니까?
그게 4개월 또 6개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고요. 아, 모르시죠?
인원 분포 말씀이십니까?
아니요. 몇 개월씩.
그러니까 제가 정확하게는 예, 이등병 예.
모르시죠? 예. 3774로 지금 구성되는데요. 제가 1분만 하겠습니다. 예. 3774인데 이등병 3개월이 훈련소 기간 포함 4주, 5주 포함되고 주특기 교육 받고 나면 실제로 이 윤일병도 이등병으로 자대에서 근무를 한 건 15일밖에 되지 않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법무관리실에서 인권실태조사 결과보고서를 내는데 지금 군은 이등병의 복무 실태만 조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이등병이 부대에서 훈련, 생활하는 것은 15일, 뭐 주특기 교육이 좀 짧은 애들은 길어야 한 달 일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도 개선을 좀 하시고 실제 법무관리실에서 나온 인권실태조사 결과 보고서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간부에 의한 침해보다는 병 상호 간의 침해가 87%의 다수를 차지한다. 군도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하여튼 시스템과 제도 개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김광진 위원님께서 네 가지의 시스템 개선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이런 것들을 이번 그 위원회에서 반영해서 검토하도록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 위원회에는 우리 군의 보수적인 입장에서 훨씬 반대쪽에 있는 상당히 전향적인 그런 견해를 가지신 분들, 그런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다 참여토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김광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의 김성찬 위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